네, 느낌영어 제레미쌤입니다. <laughs> 자, 연기해봤는데요. 자, 이 두가 남았어요. 두가. Unit ninety-nine. 네, 이거 E ninety-nine 이거랑 유닛 백 거기까지만 찍으면 오늘 분량을 다 찍는 겁니다. 아이고, 좀 힘드네요. Unit ninety-nine 여기 볼게요. 음, 아, 관계대명사죠. 자, 이 책이 관계대명사가 굉장히 뒤에 나와요. 뭐 이해할 수 있죠. 관계대명사가 이제 뭐 문장을 길어지게 하는 그런 어떤 음, 관계사죠. 관계대명사. 그렇기 때문에 이제 뒤에 나오는데 사실은 관계대명사는 엄청 많이 쓰죠. 회화에서도 많이 써요. 관계대명사. 종종 씁니다. 그래서 관계대명사에 대해서 우리가 반드시 꼭 제대로 알아둘 필요가 있는데, 자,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관계대명사 하면 떠오르는 게 뭐예요? 뭐 who, which, that 뭐 이렇게 세 가지죠. A 볼게요. I met a woman. 한 여자를 만났어요. She can speak six languages. 근데 그녀가 육 개국어를 할 수 있다는 거죠. 놀랍죠? 이걸 한 문장으로 만드는 거예요. 한 문장으로. 왜 만드냐? 이렇게 말하고 싶을 때가 있어요. 사람이. I met a woman who can speak six languages. 이렇게. 두 문장으로 말하기 귀찮을 때가 있어요. 귀찮다기보다는 I met a woman을, 그러니까 난 육 개국어 하는 애를 만났어. 이렇게 되는 거죠. I met a woman. 근데 영어에서는 결혼을 먼저 얘기하는 언어이기 때문에 I met a woman who can speak six languages 이렇게 뒤에 갖다 붙이는 거예요. 그 다음 문장 볼게요. Jack was wearing a hat. 잭을 만나고 왔는데 잭이 모자를 쓰고 있었다는 거예요. 걔가 모자 뭐 매니아야. 항상 모자를 쓰고 다녀. 근데 이번엔 잭이 너무 큰 모자를 쓰고 왔어. 막 모자 너무 커서 눈이 안 보여. 코도 한 반밖에 안 보여. 뭐 이런 거죠. 여기서 뭐 코도 거의 안 보이네요. 자, Jack was wearing a hat. It was too big for him. 이런 얘기인데 이걸 한 문장으로 말하고 싶을 때가 있어요. 거의 그래요. 거의 그런, 거의 그런 건 아닐 수도 있죠. 어쨌든 Jack was wearing a hat that was too big for him. 물론 이 that which로도 바꿀 수 있죠. Jack was wearing a hat which was too big for him. 이렇게. 자, 좀 설명을 더 이어가기 전에 관계대명사에 대해서 내가 제가 명쾌하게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관계대명사가 who나 that이나 which 이거 있잖아요. 이게 우리가 보통 이제 학교에서 선행사를 꾸며준다고, 꾸며줄 때 이제 이걸 쓴다고 하잖아요. 자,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건데, 어, 첫 문장, I met a woman who, 이 who 할 때 who가 a woman의 뜻이 있어요. 당연한 얘기죠. <laughs> 당연한 얘기인데 왜 하냐면, 실제 말할 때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는 who를 말해야 돼요. 제가 이걸 알고 관계대명사가 해결이 됐어요. 아, who가 a woman의 느낌으로 이 who를 말하는 거구나. 이, 이렇게 하면서 제가 관계대명사를 쓸 수 있게 됐, 됐다니까요. 이게 그냥 막연하게, 아, who는 선행사를 가리키는 건 이렇게 아는 거랑 말할 때 그런 느낌 가지고 얘기를 하는 거랑은 전혀 다른 문제입니다. 이게 중요한 문제예요. <laughs> 전혀 다른 문제예요. 그래서 레이저가 나가야 되는데. 그래서 어쨌든 I met a woman who, who를 할 때 이 woman의 느낌으로 해야 돼요. 그래서 대명사인 거예요. 관계 대명사. 그럼 왜 관계는 왜 붙었느냐? 관계를 시켜주잖아요. 연결시켜주잖아요. 그 다음에 나올 말을 하고 앞에 있는 선행사를 연결시켜주잖아요. I met a woman who can speak six languages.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 문제도 마찬가지예요. Jack was wearing a hat. Jack was wearing a hat that. 그 hat을 받아서 that was too big for him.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좀 전달이 되시는지 모르겠는데. which도 마찬가지. Jack was wearing a hat which, which가 그 hat을 말하는 거죠. Hat, hat, which was too big for him. 이렇게. 이 느낌을 잡으시면 현, 어, 관계대명사를 자유자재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네. 어, 자, 진행을 해볼게요. 이 느낌을 잡으시는 방향으로 저를 따라와 보세요. 자, who is for people 이렇게 돼 있는데, 아, 그 다음 또 that도 나오죠. 자, 원래는 who 대신에 that을 쓸 수도 있어요. 그죠? 아까 I met a woman who can speak six languages. 이거, 이 문장에서 who 대신에 that을 쓸 수도 있죠. I met a woman that can speak six languages. 이렇게. 그럼 저기 여기서, 여기서 제가 질문 하나 하겠습니다. 자, 그 사람 나타내는 명사를 꾸며줄 때 who나 that을 쓸 수 있잖아요. 두 개 중에 뭘 더 많이 쓸까요? 이 초 드리겠습니다. 일 초, 이 초. 회화에서는 written English, 문어체에서는 당연히 who를 더 많이 씁니다. 근데 회화에서는 that을 조금 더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제 경험상. 한번 보세요. 미드나 이런 거 보세요. that을 많이 쓰는지 안 쓰는지. 많이 씁니다. 사람이 선행사일 때. 자, 사물이 선행사일 때는 또 달라요. 그때도 that을 더 많이 쓰는 것 같아요. which보다. 네, 제 느낌은 그래요. 자, 보겠습니다. A thief is a person. 도둑은 어떤 사람이다. 근데 어떤 사람인지 나오는 거죠. A thief is a person who steals things. 이때 who를 말하는 순간 a person을 의미하는 거예요. 자, 그런 느낌을 해볼게요. A thief is a person who, 이 who를 말할 때 a person을 받아와야 돼요. 아시겠죠? A thief is a person who steals things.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do you know Do you know anybody who? Anybody who 할 때 who가 anybody를 받아와야 돼요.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Do you know anybody who can play the piano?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앞에 두 가지 경우가 다 맨 끝에 오는 명사를 꾸며주는 거죠. 뒤에 또 붙여가지고. 근데 세 번째 거하고 네 번째 거는 맨 앞에 오는 명사 구, 즉 주어를 꾸며주는 경우예요. 이런 것도 잘 익혀둬야 돼요. The man who called 이렇게 전화했던 그 남자. The man who called 여기까지가 주어죠. The man who called didn't give his name. 그의 이름을 안 댔다, 안 줬다, 안 말해줬다는 얘기죠.
The people who work in the office, 여기까지가 주어죠. 어, 사무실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그 사람들은, 특정한 사람들은, the people, the people who work in the office, 여기까지가 주어입니다. Are very friendly. 그렇게 되는 거죠. 특정한 people이에요. 특정한 오피스고, the, the office, the people. 어쨌든 우리가 지금 하려고 하는 건 who를 말할 때 앞에 있는 걸 그대로 받는다는 거. The people who work in the office are very friendly. 이렇게 되는 거죠. 자, that은 만병통치약입니다. <laughs> 예, 아, 사물에도 쓰고 사람에도 쓰죠. That을 많이 써요. which나 who보다. An airplane is a machine that flies. 이렇게 되는 거죠. A machine이 다음에 that을 말할 때 a machine 그대로 받아요. A machine that, 그 machine, a machine that flies 이렇게 되는 거죠. 나는 Emma lives in a house that is 이렇게 나가는데 N, N, Emma, Emma죠. Emma. Emma lives in a house that is one hundred years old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때도 that을 말할 때 a house 그대로 받습니다. A house that is one hundred years old 이렇게. 그 다음에 볼게요. The people that work in the office are very, 이거, 이거 했죠. 똑같은 문장 왜 또, 또 써놨어? 아, 실망인데 이거. <laughs> Basic Grammar in Use 이 책 실망인데 똑같은 문장 또 써놨네요. 바로 그 다음 섹션에. 아, 이거 좀, 이거 좀 아니다. 한 문장 바꿔줘야지. 그 다음에 D를 볼게요. 실망 한 번 했습니다. 한 번. 그 수많은 세월 기간 동안 실망 딱 한 번 했네요. D를 보겠습니다. Which is for things. 그쵸? 사물의 which를 쓰죠, 당연히. An airplane is a, uh, an airplane is a machine which, which는 a machine 그대로 받는 거죠. 대명사로. A machine which flies 이렇게. 그 다음에 Emma lives in a house, house 그대로 와서 which is one hundred years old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do not use which for people. 자, 사람한테 which를 쓰면 안 된다는 거예요. 당연하죠. Do you remember the woman who played the piano at the party? 이렇게 되는 거죠. Do you remember the woman who? 이렇게 되는 거죠. The woman who. The woman 그대로 받아서 the woman who played, uh, played the piano at the party 이렇게 되셨죠? 자, 제가 조금 오버를 했는데 정말 중요합니다. 선행사 다음에 who나 that이나 which를 쓸 때 그 선행사를 그대로 한 번 더 딱 찍어서 말하는 그런 느낌으로 해야 돼요. 그러면서 이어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이거 우리나라는 해석 영어이기 때문에 이걸 엉뚱하게 해석하는 경우가 있어요. 나는 한 여자를 만났습니다. 그런데 그 여자가 육 개월 할 수 있습니다. 이거 잘못된 해석입니다. 이렇게 가르치면 안 돼요. 이거 참 우리나라 문제인데 영어 교육이 문제예요. 이걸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되냐면 해석을 굳이 시킨다면 I met a woman. 나는 한 여자를 만났습니다. 만났어요.
근데 그녀가, 근데 근데도 넣으면 안 돼요, 사실은. 그런데 넣으면 안 되고 육 개국어를 할 수 있는, 이렇게 돼야 돼요. 영어 speaking을 해보면 이게 그런 느낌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관계대명사 절은 뭐뭐 할 수 있는, 뭐뭐 하는, 이렇게 니은으로 끝나는 해석을 해야 돼요. 왜냐면 앞에 있는 선행사를 꾸며주고 있거든요. 근데 이걸 갖다가 막 그런데 그녀는 육 개국어를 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하는 건 잘못된 해석이에요. 영어에 대한 잘못된 어떤 느낌을 심어줘요. 이거 굉장히 문제입니다. 계속적 용법 아시죠? 쉼표 찍고 나가는 거. 어, 나는 어제 잠을 한숨도 못 잤다. 그런데 그게 나를 오늘 굉장히 피곤하게 만들었다. I couldn't sleep at all last night. 쉼표 찍고 which made me really tired today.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근데 이 심지어는 계속적 용법조차도 뭐뭐한 는으로 해석해야 됩니다. 이런 거예요. 나는 어제 한숨도 못 잤다 제대로. 아, 그런데 그게 나를 피곤하게 만들었다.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사실은. 근데 우리 그렇게 정말 많이 해석하거든요. 그리고 그게 자연스럽게 느껴져요. 만든 것처럼 느껴져요. 하지만 엄밀하게 말하면 영어는 다로 끝나야 되는 언어가 아닙니다. 우리나라 말처럼. 그래서 나는 어제 한숨도 못 잤다. 근데 그게 나를 피곤하게 만들었던, 만드는, 이렇게 해야 돼요. 만드는, 이렇게. 그렇게 끝나야 돼요. 이걸 제가 다 설명을 드리려면 길어지니까 여기서 마무리할 텐데, 어쨌든 관계대명사 절은 이렇게 앞에 선행사를 바로 꾸며주는 이걸 한정적 용법이라고 그러는데, 이런 경우든지 아니면 쉼표 찍고 나가는 계속적 용법이든지 간에 다 뭐뭐하는으로 내가 느껴야 돼요. 말할 때 그런 느낌으로 얘기를 해야 돼요. 자, 설명을 더 드리고 싶지만 네, 그게 핵심 내용이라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느낌영어 재밌습니다. 감사합니다.